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 상공회의소가 회장 선거권을 가진 특별의원 숫자를 놓고 논란을 빚다가 한 달 만에 정관을 또 바꿨습니다. 특별의원 숫자가 회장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여론 때문이라는데요. 다음 달 회장 선거를 놓고 또 다른 갈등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열린 울산상의 긴급 임시의원총회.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총회를 하는 게 적절하냐는 논란 속에 50명이 넘는 의원들이 모였습니다. 총회에서는 논란 끝에 특별의원 숫자를 20명에서 12명으로 줄이는 정관 개정을 의결했습니다.
정관 개정안인 특별의원 20인에서 12인으로 변경하는 건은 투표 결과 찬성 80표, 반대 13표, 기권 1표, 찬성 85.1%로 가결이 되었습니다.
상의는 수소와 해상풍력 등 신산업 관련 협회와의 협력을 위해 지난달 정관을 개정해 특별의원 숫자를 8명에서 20명으로 늘렸습니다. 그러나 회장 선거권을 가진 특별의원의 숫자가 늘어나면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여론이 나오자 부랴부랴 긴급총회까지 열어가며 한 달 만에 정관을 또 바꾼 겁니다. 상의 스스로 오락가락 행보로 회원들 간의 분란을 불러일으킨 셈입니다.
우리 울산 상의의 근간이 되는 어떤 규정 자체를 너무 어떤 쉽게 짧은 시간 내에 또 어떤 개정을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가장 이해가 안 됐고요.
20대 울산상의 회장 선거는 다음 달 17일에 실시되는데 현재 3명이 물밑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회장 선거에 앞서 22일부터 선거인단이 될 일반 의원과 특별의원 선거 절차가 진행될 예정이라 각 후보 측은 사안에 따라 민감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차기 울산상의 회장 선거가 3파전으로 워낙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어 다음 달 선거까지 또 다른 갈등과 논란도 예상됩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